안녕하세요. 별언니 피부상담소의 별언니입니다. 요즘 피부과 성형외과에서 하는 시술이 종류가 정말 많아요. 수백 개, 수천 개 정도 될 텐데요. 제가 생각할 때 그중에 효과가 없는 시술은 하나도 없어요. 정말로. 근데 주변에 보면 친구 따라서 가서 뭐 받았는데 효과 못 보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왜 그러면 남들은 효과가 있는데 나는 효과가 없을까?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피부과에서 성형외과에서 시술을 받고 효과가 없는 경우는요, 제가 생각할 때는 딱 한 가지예요. 나한테 필요한 시술을 받지 못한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 얼굴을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잘 몰라요. 내가 어떻게 하면 예뻐지는지 객관적으로 볼 수 없거든요. 친구가 해봤는데 좋대. 아니면 병원에 갔는데 상담실장님이 지금 이거 이벤트 한다고 너무 좋대. 그러면 그냥 그걸 해버리시는 거지. 뭐 예를 들어서 리프팅 시술이라면 걔는 뭔가 리프팅을 했을 거고, 피부가 밝아지는 시술이라면 밝아지게 무언가를 했을 텐데 내 피부의 문제는 어두운 게 아니었던 거야. 그럼 밝아졌다고 해서 내가 예뻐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피부과에 가시면 원장님과 꼭 상담을 하시고요. 그 원장님 말을 좀 들어주세요. 보면은 병원에 와서도 고집 부리는 분들 계세요. 이미 마음으로 인터넷 다 찾아보고 마음으로 정하고 왔어. 나는 이걸 할 거야. 뭐 몇 샷을 받을 거야. 이미 다 정하고 오신 거야. 근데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이걸로 예뻐질 것 같진 않단 말이에요. 그럼 저는 이거보다는 다른 걸 하시는 게 어떠냐고 권해드리는데, 그때 그냥 이렇게 우리 원장들 얘기를 따라주시면 되게 좋은데, 아니야, 내 친구가 이거 했는데 되게 좋다 그랬다. 우리 엄마가 이거 한 거 봤는데 너무 좋아졌다. 그리고 고집을 부리시면 효과가 없는 시술을 받게 되시는 거죠. 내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, 의대 다닐 때 우리 내과 교수님 한 분이 무슨 <laughs> 말씀을 하셨냐면, 명의를 만드는 건 말 잘 듣는 환자라고 하셨어요. 원장님이 권해주시는 말을 좀 믿고 그렇게 시술하시면 효과가 없을 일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. 그리고 뭐 진짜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이 경우는 사실 시술을 좀 잘못 받으신 <laughs> 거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요즘 시술은 정말 효과 없는 시술이 없으니까요. 나한테 맞는 시술을 잘 맞게 받으셔서 꼭 다 예뻐지셨으면 좋겠습니다.